안녕하세요. 누구보다 펜을 사랑하는 남자 바다라쿤, 필통을 훔쳐간 바다라쿤의 바다라쿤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회사죠. 파커. 뭐 파카라고도 부르고 뭐 파커, 저는 파커라고 부르는데 유명하죠. 뭐 그냥 이거 마크에서 이게 시그니처 마크, 그러니까 막 샤프나 볼펜에도 이런 모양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파커는 그냥 유명합니다. 비싸기도 비싼 제품도 많고, 일단 뭐 선물용으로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파커 펜을. 그래서 뭐지 이거? 일단 네, 오늘은 파커 볼펜입니다. 뭐 별로 제가 설명할 게, 볼펜은 뭐 잉크 뭐 이런 거 알려드리고 바디 조금 보여드리고 이러면 될 것 같아서 금방 끝내고, 이 리뷰는 금방 끝내고 제가 좀 수다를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디자인에 대해서 써있는 것 같고요. 파커 뭐 그렇게 파커 뭐 그런 장점을 써놓은 것 같아요. 한번 이것도 열어볼게요. 짜잔, 이 볼펜입니다. 이 볼펜은 파카 어반 N, 어반 N, 뭐야, 어반이죠. 어반. 방금 여기 써있다는 듯이 어반N 프리미엄 피, 이렇게 씻고 나와서 그런가? 프리미엄 볼펜입니다. 보이시다시피 여기다가 여기 반대편에는 제 한자가 제 이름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을 보기 전에 상자를 한번 봅시다. 되게 무슨 고급 샤프, 이게 가격이 각인까지 해가지고 56,000원이거든요. 무료 각인으로 제가 찾아서, 이거 무슨 쿠션처럼 돼 있어요. 여기가 푹신푹신하게 무슨 샤프를 이렇게 <laughs> 거의 배달을 해줬는지 5만원짜리를 56,000원짜리 이렇게 해줬는지 참 정성이 대단한 것 같고요. 박스는 되게 두껍고 잘 이렇게 안 부러질 것 같은, 안 뭉개질 것 같은 박스예요. 이거 덮여져 있고, 이거는 진짜 단단하거든요. 이 나무가. 이거 덮여져 있고, 이거에다가 또 하나 더 덮여져 있어요. 그래서 뭐 배달 오거나 이럴 때 뭐 파손될 위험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꺼내서 한번 봅시다. 네, 한번 꺼내봤는데요. 되게 이쁘죠? 빛이 나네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바디, 전 검은색 바디를 선택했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금색도 있고 실버도 있고 하얀색 화이트도 있고요. 블루도 있고 레드 계열에 가깝지만 살짝 핑크 느낌 나는, 자홍색 느낌 나는, 조금 뭐랄까 보라색하고 빨간색하고 분홍색을 섞어 놓은 듯한 그 중간의 색깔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사실 수 있고요. 일단 디자인은 되게 이뻐요. 진짜 파커가 여기 이 펜 클립이라 그럴까? 여기 부분이 되게 다 이런 부분 이렇게 이 모양으로 통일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시그니처 화살촉 같은, 화살촉, 화살 같잖아요, 화살. 그런 느낌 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일단 여기는 제 각인이 들어가 있고 제 이름 멋있죠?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정말. 한번 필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볼펜 리뷰는 처음이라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펜들하고 펜들의 느낌하고 이런 걸 다 알려드릴게요. 일단 수성펜은 제가 수성펜하고 유성펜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수성펜이 많이, 그러니까 막 하얗게 많이 묻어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많이. 그리고 적당. 적게 나오는 건 많이 못 봤어요. 많이 나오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근데 많이 나오는 거는 진짜 싫어요, 제가. 그리고 적게 나오는 게 오히려 낫고요. 유성은 세 가지가 있어요. 많이 나오는 거, 중간, 적게. 적게 나오는 거는 뭐랄까, 뭔가 나오긴 나오는데 한 번 쓸 때, 그러니까 첫 글씨 쓸 때 막 이렇게 희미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좀 희미하게 나오다가 좀 쓰면 좀 잘 나오고, 이런 것들이 좀 적게 있는 것들의 특징이고요. 많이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쓰다 보면 옆 끝에, 그러니까 이거는 안 그런데 옆 끝부분에 막 검게 잉크가 묻어나오는, 그러니까 동그랗게 잉크가 막 거기에 나와 있는, 너무 많이 나와서 잉크가 옆 펜 끝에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잉크가 많이 나오는 제품들인데, 저는 진짜 이거 싫어하고요. 적게 나온 것도 싫어하고 중간을 딱 좋아합니다. 진짜. 많이 나오는 것들은 쓰다 보면 글씨, 어쩔 때 보면 글씨 위에 이렇게 검게 이렇게 묻어 있어요. 이렇게 쓰다 보면 검게 묻어 있어. 그러다 잘못해가지고 페이지를 넘기거나 그 상태에서 페이지를 넘기거나 손으로 이렇게 쓱 했을 때 그 글씨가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쓱 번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진짜 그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적게 나오는 거는 왜 싫어하냐? 첫 글씨 쓸 때마다 이게 저희가 볼펜 쓸 때마다, 그러니까 볼펜 쓸 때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쓸 수 없잖아요. 뭐 바로 쓸 때도 있고 이래야 되잖아, 좀 바쁘면. 근데 첫 글씨를 쓰는데 막 희미하게 나오다가 중간에 잘 나와. 그럼 뭐야? 막 처음부터 좀 맥이 빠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래서 적게 나오는 거 싫어합니다. 진짜 적게 나오는 것들 중에 조금 심한 것들이 한번 글씨 쓰고 잘 안 나와. 그러니까 잘 나오고 잘 나오다가 또 좀 쉬었다가 금방 또 하나 쓰는데 또 처음 썼던 게 희미하게 나와. 그럼 그런 볼펜들이 있어. 진짜 제가 제일 극혐합니다. 진짜. 근데 이 볼펜 보세요. 보이시죠? 적당하게 잉크가 나옵니다. 이 제품은 중간 제품. 중간 딱 적당히 들어있는 제품. 56,000원의 가격을 하는 이 제품은 왕중왕 <laughs> 왕입니다. 왕. 이분은 왕입니다. 그래서 저는 근데 이 제품이 조금 뭐랄까 막 평소에는 잘 안 쓰고요. 뭐 어디 중요한 데 나가거나 펜 쓸 일 중요한 데 펜 쓸 일 있을 때 쓰고, 이 제품은 그냥 필통에 고이 모셔놓거나 박스 안에 그대로 모셔놓는데, 솔직히 뭐 학생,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학생분들이 이 볼펜을 쓰신다? 실용성 면에서는 학생분들 입장, 학생분들이 펜을 많이 쓰시잖아요. 학생 입장에서는 실용성 다운, 간지는 up. 실용성은 너무 다운돼요. 학생분들이 쓰시기에는. 왜냐하면 검은색 볼펜 학생분들이 막 진짜 공부 잘하시는 분들은 막 검은색 볼펜으로만 뭐 하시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막 어디 빨갛게도 표시하고 파랗게도 표시하고 뭐 검은색도 표시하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가 56,000원이에요. 그래서 학생분들이 쓰시기에는 실용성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선물, 그러니까 어른분들에게 어른 기준 선물용으로는 완전 최고예요. 일단 디자인부터가 간지가 나기 때문에 뭐 이거 하나 각인시켜가지고 선물 드리면 뭐야? 더 비싸 보여. 56,000원처럼 안 보여요. 솔직히 실제로 보면 한 10만원대 펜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선물용으로는 good이고요. 실용성 뭐 어차피 뭐 어른분들은 뭐랄까 뭐 빨갛게 파랗게 안 막 이렇게 표시 안 하시잖아요. 그렇게 막 많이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래서 실용성 면은 뭐 별로 따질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별로 따질 필요 없음. 세모.
따질 필요 없고요. 간지가 이것도 어른분들한테 가면 더 배가 된다는 점. 왜냐하면 뭔가가 지적이게 보이고 어른분들 손에 들어가면 더 지적이게 보이고 그런 강점이 있어요. 비싼 펜들은. 그렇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뭐 부모님 선물이거나 삼촌 선물, 뭐 친척 어르신분들 선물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저는 학생분들이 쓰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근데 잘 보시면 진짜 볼펜 좋죠. 많이 안 나오고 딱 적당히 나와요. 그래서 선물용으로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뭐 사용하실 분들은, 학생분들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셔도 뭐 괜찮아요. 자기는 뭐 검은색 진짜 사고 싶다 이러신 분들 사도 되고요. 일단 저는 선물용으로 추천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뭐 펜은 뭐 파카 어반N 프리미엄 볼펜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댓글 너무, 어제도 영상 올린 거에 댓글 너무 한 두 개, 뭐 세 개, 두 개인가 달렸는데, 하나는 뭐 제품 질문하는 거고, 하나는, 아니야, 제일 먼저 달린 게 뭐 이런 채널 좋아요, 이런 분. 진짜 너무 힘이 돼요. 제가 요즘 진짜 안 좋은 일이 진심으로 있거든요. 제가 뭔가, 저는 만으로 9살, 그러니까 아홉수라는 거 아세요? 아홉수라는 거? 저는 만으로 9살 때, 9가 들어갈 때 아홉수처럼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제가 10살 때도 그래, 10살, 그러니까 만 9살 때, 생일 지나고 10살 때 별로 안 좋은 일이 있었고요. 그때 진짜 안 좋은 일이 있었고, 8, 맞아. 그때 안 좋은 일이 있었고, 지금도 조금 제가 뭐랄까 좀 안 좋은, 기분 안 좋고 제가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정말 그래도 이렇게 영상 하나하나씩 올리면서 댓글 달아주시는 거 보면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보시는 분들 있으시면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뭔가 힘을, 솔직히 말하면 힘을 얻을 때가 별로 없어요. 제가 그런 댓글들, 유튜브 운영하면서 그런 댓글들 빼고는 제가 힘을 얻을 방법이 없어요. 다른 분들한테. 제가 또 뭐 친구가 없고 이런 건 아닌데, 제가 고향에 내려와 있으니까 대학 좀 안 되고 고향에 내려와 있으니까 친구들은 다 딴 타지로 가 있어요. 저는 시골 출신이라 뭐 친구들은 다 타지로 가 있어서 뭐 만나지도 못하고, 또 남중남고라 뭐 전화해가지고 뭐 위로받고 이런 게 안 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저한테도 좀 힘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그냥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나쁜 댓글도 뭐. 그리고 아 맞다, 제가 제품 같은 거 물어보실 때 제가 설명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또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 많이 가지고는 있지만 전문가가 되고는 싶지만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뭘 전문적으로 물어보시면 뭐 어디가 뭐가 한정판이다 뭐 이런 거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답이 안 나와요. 검색을 하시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네. 그런 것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항상 댓글 좋게 남겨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 볼펜으로 또 찾아뵐 것 같기도 하고, 뭐 만년필로 찾아뵙기도 뵐 것 같기도 하고, 내일 뭐 크리스마스네요 또. 여러분들 가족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바다라쿤 바이 바바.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로 좋아요. 안녕.